할 수 있는 은둔 청년을 돕고 있는 모순이 있습니다. 저희는 같이 사는 공동주택들을 운영하면서 제가 육 년째 살고 있거든요. 어, 이렇게 본질적인 지원을 해야 되는데 어쩌면 은둔을 했다는 건 이 고도성장의 시대에서 여기 있는 모든 청년의 이슈로 열심히 가다가 나름 버티고 계신 분들도 있고 지금 그런데 삐끗했을 때 이제 슬럼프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그때 어, 나름대로 공공의 서비스가 시작됐다고 해서 갔더니 아, 그게 나를 바꾸거나 도와줄 수 없어서 재고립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센터들에 저희 회사로 연간 들어오는 수많은 박사님들, 연구자들, 당사자 단체가 없으니까요. 자문이 삼백 건에 달합니다. 한번 자문할 때 자문료를 몇백만 원씩 주는 거라면 차라리 괜찮겠는데 어, 노하우는 노하우대로 뺏기는 기분이 들고 과연 이 당사자들을 지원한다고 세-, 설립된 이 센터들이 어, 왜 우리를 이렇게 값어치 없게 쓸까라는 아쉬움이 듭니다. 그게 어, 총리님 말씀하셨던 어떤 현장성과도 관련이 있는 문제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안을 드리건대 어떤 새로운 문제들이 생겼을 때 전문가가 없습니다. 청년 복지 굉장히 생소한 개념입니다. 상담 분야에서도 오지 않는 내담자로 수련하지 않습니다. 병원에서도 왕진을 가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그럼 오지 않는 청년을 만나본 경험 없습니다. 음, 그러면 그런 것들을 미리 경험했던 당사자들에서 심지어 기업까지 나름대로 열심히 창업을 했다면 그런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은 소모되고 있다라는 회의감이 듭니다. 저렇게 하면 예산이 아깝게 쓰이는 게 눈이 뻔히 보이는데 우리의 사업은 줄어가니까 영향력은 줄어가고 갑자기 자격들을 내밀기 시작하면서 센터들에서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런 새로운 취약계층에 대한 이슈가 앞으로도 많이 생길 텐데 그럼 적어도 그 당사자 단체 중에 선도적으로 하고 있는 곳이 있다면 그들을 좀 인정해줘서 그들과 보다 적극적으로 협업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어, 지금 은둔 청년의 숫자가 오십사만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복지부 실태조사 결과. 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응답했습니다.
오십사만 명.
심지어 칠천여 명이 넘게. 어, 그러면 과연 이 문제는 그 청년들만의 문제일까요? 어, 우리나라의 치부 문화라던가 여러 가지 기인해서 가족들은 이 문제를 숨깁니다. 가족들도 같이 병들어갑니다. 저희 회사에 최초로 도움을 요청하는 은둔 경험 당사자의 연차는 오 점 팔 년입니다. 오 점 팔 년이 돼서야 자살 시도도 몇 번